안녕하세요. 시니어타임즈 김병헌입니다. 8월 25일자 시니어 관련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서울시의 1인 가구 퇴원 후 일상회복 동행 서비스 소식입니다. 서울시가 병원에 입원해 수술, 골절 등의 치료를 받고 퇴원했지만 이후 돌봐줄 보호자가 없어 어려움을 겪는 1인 가구를 케어해주는 1인 가구 퇴원 후 일상회복 동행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돌봄 매니저가 1인 가구 가정에 방문해 세탁, 청소, 식사와 같은 일상생활부터 옷 갈아입기, 세면같이 소소하지만 환자에겐 큰 불편이 될 수 있는 일들, 관공서 방문 같은 일상 업무까지 세심하게 지원합니다. 시간당 5,000원의 저렴한 비용으로 60시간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는 지난해 11월 병원 동행부터 입퇴원까지 지원해주는 1인 가구 병원 안심동행 서비스를 시작한 데 이어 이번에 1인 가구 퇴원 후 일상회복 동행 서비스를 추가 시행해 몸이 아파서 고통받는 1인 가구에 대한 공백 없는 돌봄 지원 체계를 구축한다는 목표입니다. 서울시 1인 가구 병원 안심 동행 서비스는 혼자 병원에 가기 어려운 1인 가구를 위해 병원에 갈 때부터 집에 귀가할 때까지 전 과정을 보호자처럼 동행해주는 door to door 서비스입니다. 어르신 취약계층 위주의 기존 민간 공공서비스와 달리 전 연령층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존 민간 공공돌봄 서비스가 어르신, 장애인, 저소득층 등 사회적 취약계층을 위한 장기 돌봄에 초점을 맞췄다면 1인 가구 퇴원 후 일상회복 동행 서비스는 퇴원 후 돌봄을 필요로 하는 1인 가구 누구나 연령층이나 소득과 관계없이 신청 이용할 수 있습니다. 퇴원 1인 가구의 경우 보호자 부재 등 돌봄 공백으로 일상생활 지원에 대한 요구가 꾸준히 있어 왔으나 일정 기간에 의한 선별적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존 돌봄 체계로는 다양한 1인 가구의 돌봄 수요 대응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지원 대상은 퇴원 후 한시적인 돌봄이 필요한 1인 가구입니다. 시는 1인 가구 병원 안심동행 서비스를 이용한 시민을 대상으로 오는 9월 1일부터 연말까지 시범 운영합니다. 1인 가구 병원 안심동행 서비스를 이용한 시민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이용 경험이 없는 시민은 병원 안심 동행 서비스와 동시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국가 및 지자체 유사 서비스 이용자나 감기 등 일반 질환 퇴원자는 제외됩니다. 서비스를 원하는 1인 가구는 퇴원하기 24시간 전에 1인 가구 병원 안심동행 서비스 콜센터로 신청하면 됩니다. 병원 진단서를 토대로 전문 상담 매니저의 상담을 거쳐 지원 대상으로 결정되면 1인 가구 가정의 돌봄 매니저가 12시간 이내에 대상자 가정을 방문해 청소, 세탁, 식사 등 일상생활, 세면, 옷 갈아입기, 실내 이동, 복약 등 신체활동, 외출, 일상 업무 대행 등 개인활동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돌봄 매니저는 요양보호사 자격증 소지자로 관련 분야에 오랜 경험이 있어 전문성을 갖춘 인력입니다. 서비스 기간 동안 1대1로 전문적이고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돌봄 매니저 선발 시 관련 자격증을 소지하고 전문성이 있으나 출산, 육아 등으로 경력이 단절된 여성을 우대해 경력 단절 여성의 사회 재참여 기회도 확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범 운영 기간에는 연 1회 15일 이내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평일 오전 8시에서 저녁 8시까지 원하는 시간대에 필요한 시간만큼 신청해 이용할 수 있으며 주말은 협의 후 이용 가능합니다. 이용 요금은 시간당 5,000원입니다. 누구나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일반적인 재가 서비스 비용의 4분의 1 수준으로 설정해 문턱을 낮췄습니다. 시는 올해 시범 운영을 통해 서비스 현장 수요 및 성과 분석 등을 거쳐 향후 사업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난 5월 발표한 2021년 서울시 1인 가구 실태조사 및 제도 개선 연구에 따르면 1인 가구가 혼자 생활하면서 가장 곤란하거나 힘든 점으로 몸이 아프거나 위급할 때 대처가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지난 2017년 1인 가구 실태조사에 비해 크게 증가했습니다. 두 번째는 AI 로봇으로 홀몸 어르신 외로움 덜어주는 관악구 소식입니다. 서울 관악구 인공지능 반려로봇 찬이가 홀몸 어르신과 홀몸 장애인의 외로움을 덜어주며 가족의 빈자리를 채우고 있습니다. 찬이는 인사말인 괜찮니에서 착안 일상생활을 돕고 삶을 이롭게 해준다는 의미로 돌봄이 필요한 1인 가구 옆에서 개인별 맞춤형 알림, 애교 멘트와 말동무 역할, 위험 신호 감지 및 비상시 응급 연계, 정복지 소식 안내 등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AI 반려 로봇입니다. 구는 지난해 10월 홀몸 장애인 100명, 올해 5월 홀몸 어르신과 홀몸 장애인을 대상으로 100대를 추가 보급해 코로나19 상황이 지속되는 가운데도 사회적 고립감이 높은 취약계층에 대한 돌봄 강화에 나섰습니다. 지난 7월, 지난해 10월 홀몸 장애인을 대상으로 보급한 AI 반려로봇 자니에 대한 효과성 분석 결과 홀몸 장애인에게 심리적 안정과 삶의 질 향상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차니 로봇을 사용한 홀몸 장애인들의 우울증 척도 변화, 생활관리 변화, 만족도 그리고 로봇의 서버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먼저 우울증 척도 검사가 평균 6.42점에서 4.65점으로 낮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11점 이상의 우울증 고위험군의 비중도 39.5%에서 7.5%로 32%나 감소했습니다. 또한 생활관리 변화에서는 취침, 식사, 약 복용 등의 생활관리 점수가 17.7점에서 20.6점으로 향상되어 반려로봇이 홀몸 장애인들의 생활 패턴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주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만족도 조사 결과 평균 점수는 100점 만점에 93점으로 대체적 높게 나타났고 응답자 전원이 지속 사용 의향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편리성은 86점, 대화 만족도가 90점으로 응답했고 심리적 안정 95점, 삶의 질 향상이 96점으로 다소 높게 나타났습니다. 음성 인식 기반 능동대화 주제는 음악 재생과 날씨 생활 정보로 대화 횟수도 일평균 각 9.3회, 5.5회로 홀몸 장애인들에게 생활정보 제공과 말벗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구는 차니 로봇 평균 사용량 미만 사용자를 대상으로 사용법을 재교육하고 복지관 등 수행기관별로 기기관리 전담 인력을 지정해 차니 로봇 사용량이 감소하지 않도록 운영해 나갈 예정입니다. 세 번째는 복지사각지대 대상자의 보편 돌봄을 지원하고 있는 도봉 돌봄 SOS 센터 소식입니다. 서울 도봉구 돌봄 SOS 센터가 보편 돌봄, 통합 돌봄, 긴급 돌봄의 슬로건 아래 돌봄이 필요한 만 50세 이상 중장년과 어르신을 주요 대상으로 10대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며 지역사회 내 돌봄 공백을 메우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도봉구 돌봄 SOS 센터는 복지사각지대 대상자의 고독사를 방지하고자 돌봄이 필요한 구민 누구나라는 목표를 두고 돌봄 위기 가구로 판단되면 연령과 상관없이 적극적인 지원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혼으로 가족과 단절되어 슬픔에 빠져 다니던 직장도 그만두고 두 달여간 술로만 지내던 40대 1인 가구 A씨는 급성 위장출혈과 간부전으로 119에 후송되어 중환자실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후 2급상을 넘기고 퇴원했으나 급성 간부전 후유증으로 양안의 시력이 거의 소실돼 잦은 낙상으로 온몸에 멍이 가시지 않고 더 시급한 것은 마음의 멍이었습니다. A씨는 삶의 의지가 약해 극단적 선택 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상황이었으나 의료비 긴급 지원 외에 당장 도움을 받을 곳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올 8월 지역 목사님의 의뢰를 받은 돌봄 SOS센터는 A씨를 초기 상담부터 AI 지원 대상자로 결정하고 긴급 돌봄까지 하루 만에 신속하게 진행했습니다. 이후 저에게도 희망이 있나요? 라고 말했던 A씨는 새로운 희망을 찾았습니다. 유방암 4기 환자였던 40대 B씨는 항암 치료로 복수가 차고 온몸이 부어 숨이 가쁘고 거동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미혼인데다 가족들과의 관계도 소원해 암투병조차 알리지 못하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도 제도도 여의치 않는 전형적인 사각지대 대상자였습니다. 올 4월 B씨는 암 환자를 대상으로 보낸 돌봄 SOS 센터 홍보 우편물을 보고 긴급 돌봄을 신청했으며 돌봄 SOS 센터는 병원 입원이 시급함을 판단하고 긴급 돌봄 신청 당일 즉시 코로나19 검사 동행을 진행해 입원 동행까지 지원했습니다. 일주일 후 병원에서 B씨는 상태가 악화돼 생명이 위독한 상황에 이르렀지만 다행히 회복하고 퇴원을 하게 됐습니다. 퇴원 이후에도 돌봄 SOS센터는 긴장을 늦추지 않고 퇴원 당일부터 긴급 돌봄을 지원했고 현재 대상자는 몰라보게 건강해져 돌봄 SOS센터에 살려줘서 고맙다라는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시니어 관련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